아비멜렉, 권력을 탐하다. 나는 너희의 형제다. 나를 왕으로 세워라. 아비멜렉, 자기 힘으로 왕이 되려 하다. 피로 세운 왕좌. 형제 70명을 죽이고 세겜에서 왕이 된 그 남자. 그는 하나님께 부름받지 않았다. 비참한 최후. 교만의 끝은 한 여인의 손에서 무너졌다. 아비멜렉, 맷돌에 머리 맞고 죽다. 돌라, 조용한 리더. 잇사갈 지파 돌라. 그는 스스로 나서지 않았다. 하지만 하나님이 세우셨다. 평화의 23년. 전쟁도 화려한 업적도 없었지만 그는 이스라엘을 23년 동안 지켰다. 묵묵히 충실히. 둘의 차이. 한 사람은 욕심으로 세워졌고 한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세워졌다. 하나님 없이 높아진 자는 무너지고 하나님 안에서 낮아진 자는 높임을 받는다.